바야흐로 대 AI 시대가 도래하면서 거의 모든 분야에서 AI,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과거에는 이런 신기술들이 일부 산업이나 특정 전문가들을 위한 전유물이었다면 이제는 아주 많은 사람들이 문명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도래한 것이죠. 어떤 초등학생들은 요새 챗 GPT를 이용해서 일기를 쓴다고도 하고, 또 어떤 유튜버들은 챗 GPT를 이용해서 대본을 만들고 TTS를 이용해서 나레이션을 따고 생성형 AI를 이용해서 영상을 만들어서 합성한 후에 업로드하는 그런 시대가 된 거예요. 하지만 이런 신문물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그에 걸맞는 하드웨어가 필요한 상황입니다. 우리가 간단하게 인터넷 브라우저로 챗 GPT 웹사이트에 접속해서 궁금한 것을 물어보고 원하는 것을 얻으면 되지만, 이 기술이 있기까지는 AI에게 수많은 정보를 학습시켜야 했고, 지금은 전 세계 사람들이 각각의 언어로 요청하는 궁금증에 응답해줄 서버도 있어야 합니다. 전통적인 데이터 센터는 말 그대로 데이터를 보관해두는 저장소였습니다. 쉽게 말해서 하드디스크나 SSD 같은 저장 장치를 고릴라 rack 같은 곳에 쌓아두고 외부에서도 그곳에 저장된 데이터를 쉽게 꺼내 쓸 수 있도록 온라인으로 연결해둔 것이었습니다. 당연하게도 이 데이터 센터의 규모가 커지고 이용자가 많아지면 수많은 장치, 즉 서버가 셧다운되지 않고 24시간 잘 작동하고 있어야 하는데, 서버라는 하드웨어 자체가 잘 작동할 수 있도록 최적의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기 위한 공조기 또는 항온 항습 장치와 정전이나 전기 공사에 대비할 수 있도록 안정적인 전기 공급을 돕는 UPS 장치도 필요하고, 24시간 온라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인터넷 망도 필수적입니다. 위에서 설명한 데이터 센터에 사용자가 필요로 하는 수준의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를 온라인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이 접목된 데이터 센터가 바로 CDC, 그러니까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입니다. 사용자 입장에서는 필요로 하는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를 직접 소유하지 않고 온라인으로 필요한 만큼 빌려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라이트한 사용자의 경우에는 경제적으로도 훨씬 이득이고, 내가 만약에 IT 전문가가 아닐 때 유지보수 측면에서도 훨씬 유리한 것이 바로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입니다. 물론 이 경우에 데이터 센터보다는 훨씬 더 많은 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안정적인 서버 운영을 위한 인프라가 훨씬 더 많이 필요로 하겠죠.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에 AI 기술 구현을 위한 하드웨어와 인프라가 추가되면 그게 바로 AI 데이터 센터입니다. AI 모델 학습이나 AI 기능을 위해 수많은 연산 작업을 수행할 때 필요한 GPU 또는 그에 상응하는 인프라가 반드시 필요한데, 기존 데이터 센터들이 처리하던 데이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데이터들을 서버 내부적으로 처리하다 보니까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고 부하가 걸리기 마련인데, 당연하게도 이를 해결하기 위한 장치들이 필수적입니다.
예전에 내가 게임 좀 해봤다 하는 분들은 더욱더 원활한 게임 플레이를 위해서 더 좋은 성능의 그래픽 카드를 사용하려고 하는데, 그 그래픽 카드가 필요하는 전원을 공급하기 위해서 더 출력이 높은 파워를 준비해야 하고, 그래픽 카드의 온도가 높아져서 제 성능을 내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수냉식 쿨러를 장착해본 경험이 있을 거예요. 한마디로 정리하면 스토리지, 서버, 통신장비, 전력 공급 장치, 고성능 연산장치, 항온 항습 인프라, 수냉식 쿨러 및 그 외에 필요한 모든 인프라가 들어가는 것이 바로 AI 데이터 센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이 바로 지금 SKT가 수많은 유관기업을 만나고 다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. 끝.